제가 작년에 이 고려대 서류 무시하지 말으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렸단 말이에요. 교과인데 교과가 팔십인데 서류에 이십이 무슨 영향력이 있냐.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치아이디 입시연구소 김 대표입니다. 요래조래 예비고 일, 이, 삼 상담하느라고 새해 인사가 많이 늦었네요. 아이디어 입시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진심으로 많이 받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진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얼마 전에 유튜브 댓글에 좀 재밌는 내용이 달려가지고 아, 이런 내용 궁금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 왜 내신 일 점 영이 서울대를 떨어지나요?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면 내신 일 점 영이 왜 서울대를 떨어지고 연대도 떨어지고 고대도 떨어지고 서강대도 떨어지고 성대도 떨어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대학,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 서울대 내신 일 점 영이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서울대 같은 경우는 가려면은 수시는 딱 크게 두 가지 전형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첫 번째 지역균형 전형이 있죠. 그 다음에 일반 전형이 있어요. 자, 그러면 내신 일 점 영이면은 전교에서 몇 등이죠? 일 등이겠죠. 그러면 전교 일 등이니까 뭘 쓰겠죠? 수시에서 각 학교에서 두 명씩 쓸 수 있는 지역균형 전형을 쓰겠죠. 자, 그러면 내신 일 점 영이 어, 서울대 지역균형을 쓰는데 왜 떨어질까? 자, 서울대 지균 교과인가요? 학종인가요? 여러분들 학종이죠. 쉽게 말해서 내신 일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생기부 관리라든지 학교 생활을 내신 일 점 영이 왜 충실하게 안 했지? 요런 말씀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내신 일 점 영 친구들 떨어진 친구들 알고 계시죠? 서류 관리가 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서울대 떨어질 수 있다. 내신 일 점 영이라도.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가 있죠? 일 단계 서류를 보고 그 다음에 이 단계 면접이에요. 원래 이 지역균형 전형은 지원하기만 하면 면접까지 그냥 논스톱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는 여러분들 알고 있죠? 이제 단계별 전형으로 가요. 일 단계에서 서류에서 합격하지 못하면은 면접까지 가지 못합니다. 자, 일 단계 서류에서 내신 일 점 영 떨어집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일 단계를 넘었다고 하게 되더라도 이 단계 뭐가 있죠? 면접이죠. 면접에서 서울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인 만큼 최고의 면접이 아주 집요한 면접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변이 부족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일 점 영이 왜 서울대 지균을 떨어지느냐? 바로 수능 최저 등급이 있는 거 알죠? 작년까지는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가 삼 합 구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올해부터는 다시 이제 기존에 있는 최저 등급이 오는데 원래 기존에 있는 최저 등급은 삼 합 육이었어요. 우리가 수능을 보게 되면은 이, 이, 이 세 개 등급에서 육은 맞춰야 됐다는 거죠. 그런데 요 기존보다는 좀 더 완화됐어요. 삼 합 칠로 완화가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아, 전교 일 등이 이 삼 합 육, 삼 합 칠 요걸 못 맞추나요? 네, 못 맞추는 애들 은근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신 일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서울대를 떨어진 이유는 서류 관리가 안 됐거나 학종이에요. 교과 없어요 서울대. 그 다음에 면접을 못 받거나 그 다음에 수능 공부를 게을리했거나 이러니까 내신 일 점 영은 서울대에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떨어졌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대학 여러분들 어디죠? 서울대 다음에 우리나라의 뭐 또 스카이 중에 하나인 연세대가 되겠죠. 연세대부터는 교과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연세대 교과가 있고 수능 최저도 없잖아요. 근데 연세대 교과는 왜 떨어질까요? 자, 연세대 같은 경우 교과 전형 설명해 드릴게요. 연세대 교과, 교과 백이죠. 자, 여러분들 이 교과 백이라고 그러면 어, 교과 백인데 왜 떨어지죠? 아, 면접에서 떨어지나요? 여러분들 일 차에서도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연세대 교과 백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 교과 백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자, 교과 백이라고 해서 일 점 영 다 만점 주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오십은 여러분들이 계산하고 있는 이런 순수한 내신으로 오십 점, 오십 퍼센트. 그리고 학교 수준을 나타내는 Z점수 오십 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교과 백을 형성됐어요. 자, 그러면 내신 일 점 영이라고 하게 되면은 순수한 내신으로 봤을 때 이 오십 점 만점 나오겠죠. 그런데 이 일 점 영 친구가 다니는 학교가 수준이 Z점수에서 살짝 부족해, 아니면은 많이 부족해, 이렇게 되면은 Z점수 오십 점에서 점수를 많이 못 받게 되게 되면 일 단계 통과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올해도 못하는 친구가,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내신 등급 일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연세대 일 차 교과에서도 탈락할 수가 있다는 이유가 되겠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일 점 영 의치한 계열 좀 빼놓고는 좀 대부분 올해는 좀 넘었어요. 그런데 어디서 많이 떨어지냐면 바로 면접에서 떨어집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언변도 부족하고 교과 지식에서 확장된 지식이 부족한 친구들은 제시문 기반 면접에서 탈탈탈 털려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세대 같은 경우 떨어진 이유 일 점 영 이해되시나요? Z점수에서 떨어질 수 있고, 그리고 면접 비율이 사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신 일 점 영이라고 하면은 서울대 연대가 안전빵이 아니라는 거겠죠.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일 점 영 그러면 고려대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여러분들 고려대 교과 있죠? 학교장 추천. 뭐 연세대 교과도 학교장 추천이라고 합니다. 고려대 교과도 한번 볼까요? 고려대 교과 여러분들 왜 떨어질까요? 일 점 영. 일단 고려대 교과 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대 교과 백은 이 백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교과, 그러니까 정량평가예요. 쉽게 말해서 내신 일 점 영이면은 팔십 점을 만점을 받겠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데 이 팔십 점 남아있는 게 뭐죠? 이십 점이 뭔가요? 서류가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작년 거 올해 거의 작년이랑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연세대라든지 그 다음에 고려대 요 분석 영상 rewind 해가지고 제 영상 찾아보시면 아주 이해가 쏙쏙 올 겁니다. 제가 작년에 이 고려대 서류 무시하지 말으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듣고 많은 분들이 좀 이야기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 무슨 교과인데 교과가 팔십인데 서류에 이십이 무슨 영향력이 있냐. 여러분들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수만이 카페 한번 가서, 여러분들 수만이 카페라고 있는데 거기 가서 후기 한번 보세요. 교과가 팔십으로 봐서 교과 좋은 친구들이 다 합격을 했을 것 같나요? 교과 일 점 막 초반 친구들, 일 점 일이 친구들, 최초 합도 못 받은 친구들 상당히 많아요.
다시 말해서 고려대 교과 백, 이 팔십 점, 팔십 점을 한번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자, 일 점 영 친구하고 그리고 이 점 영 친구가 있다고 칠게요. A는 내신 일 점 영, 그 다음에 B는 이 점 영. 여러분들 한 등급 차이 나니까 어, 교과 팔십이면 엄청나게 차이가 날 것 같죠? 고려대는 교과에서 일 점 영과 이 점 영의 차이는 불과 일 점 육 점 차이밖에 안 나요. 교과 일, 일 등급과 그 다음에 이 등급의 차이가 일 점 육 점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서류는 몇 점이죠? 서류 이십 점이에요. 이해됐죠? 일 점 육 점 차이인데 서류는 몇 점? 네, 이십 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려대 교과도 변종학종이라 이야기했죠? 말만 교과의 탈을 쓴 학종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 점 영 친구 같은 경우도 서류 준비 안 돼 있으면 서울대에서도 떨어졌잖아요. 그쵸? 그러면 고려대에서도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자, 서류가 좋고 그리고 교과에서 일 점 영이라고 하더라도 고려대는 뭐가 있죠, 여러분들? 수능 최저 등급이 걸려 있습니다. 작년보다는 완화가 됐죠. 네, 육, 칠. 네, 무슨 말이냐면 문과는 육, 네, 삼합 육, 그 다음에 이과는 삼합 칠, 이런 식으로 교과가 최저가 좀 완화됐기 때문에 좀 맞추는 확률이 되게 좀 높을 수도 있지만 고려대 같은 경우는 복수 지원이 가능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경쟁률이 높아질 수가 있다. 요 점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됐죠? 일 점 영 친구들이 스카이를 떨어지는 이유. 자, 그러면 이야기 나온 김에 네 번째 학교 갈까요? 서강대는 그러면 안전할까요? 서강대는 교과 백 가요. 이 교과 백에서 자, 구십 퍼센트가 교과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가 뭐 출결하고 봉사인데 거의 뭐 일 점 영이면 만점 받겠죠. 근데 수능 최저 등급이 있다. 요러니까 수능 최저 등급, 수능 공부를 못하게 되면은 서강대 떨어진다. 일 점 영도. 아이고, 그러면 일 점 영 어디까지 내려갔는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성대 한번 볼게요. 성대도 교과 있죠, 여러분들. 성대 교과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려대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팔십 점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교과 정량평가하죠. 근데 이십 점이 뭐죠? 진로하고 전문교과를 정성평가예요. 다시 말해서 서류 이십이 들어가죠. 하지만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까요? 올해 제가 애들 대학 많이 보냈잖아요. 느낀 점 뭐냐면 고려대 교과 서류는 확실히 좀 뭔가 학종 느낌이 나는데 성대 교과 같은 경우는 내신 높은 친구들은 거의 떨어진 걸 못 봤어요. 최저 못 맞추지 않은 이상. 자, 다시 말해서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십 퍼센트 이 서류를 보고 있지만 크게 고려대 교과처럼 느낌이 크진 않다. 하지만 최저 등급이 작년보다 삼합 육, 글로벌 같은 경우는 삼합 오, 이렇게 최저 등급이 작년보다 강화됐기 때문에 성대 같은 경우도 말 그대로 수능 공부가 못하게 되면 일 점 영도 떨어질 수 있다. 자, 그러면 내신 일 점 영 어디까지 내려가야 될까요? 바로 한양대입니다. 한양대는 무조건 합격입니다. 작년이랑 재작년 봤을 때 점점 일 점 영 친구들 보기가 힘들어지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수험생 숫자가 감소하였죠. 학교의 인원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내신 일 점 영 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내신 일 점 영 친구들을 좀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내신 따기가 정말 힘들다. 네, 이거는 제가 현장에 있기 때문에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 내신 일 점 영 왜 스카이도 못 가고 서강대도 떨어지고 성균관대도 떨어질 수 있는지 이해됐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방학 때 여유 있다고 놀지 마시고요. 수능 공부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떤 학과를 선택해야 될까, 그냥 생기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제가 그 다음에 변종학종 경희대, 그 다음에 뭐 건대, 그리고 여러분 또 그거 궁금하죠? 왜 교과인데 이십 퍼센트 서류를 걸어놨죠? 이런 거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왜 고려대랑 그리고 성대, 그 다음에 경희대, 건대 왜 교과에 서류를 반영하는지, 뭐 학교생활 열심히 해서 요렇게 추측하지 마시고요. 어디서 듣지 못한 이런 입시 분석 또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